강준 씨, 소금 좀 주실래요?
소금이요? 어디에 있죠? 아, 이건가요?
아, 아니요. 그건 설탕이고요. 강준 씨 옆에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요. 이강준의 씹어먹는 일본어 일상회화 이 탄. 자, 오늘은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옆에 있어요.
네, 오늘 문장은 조금 간결해 보이지만 또 여기서도 중요한 표현이 있으니까요. 오늘 문장도 꼭 이제 집중해서 이제 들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문장, 어, 쉬운 것 같지만 좀 여러 가지 표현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 문장들 잘 한번 짚어봐야 될 텐데요. 첫 번째 문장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준 씨, 소금 좀 주실래요?
강준さん、ちょっと塩取ってもらえます?
오, 자, ちょっと塩取ってもらえます? 塩가 이제 소금인데, 야, 여기서 주세요가 좀 다른 표현이네요.
네. 네. 주세요, 塩ください 라고 하, 하는 것보다는요, 이제 소금을 잡아주세요 라는 느낌으로 이제 일본어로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요 잡다, 들다, 쥐다 라는 동사인 토르라는 동사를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금 좀 집어주시겠어요? 소금 좀 잡아주시겠어요?
음.
라는 뜻으로 塩取ってもらえます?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도요, 카가 없어요. 그죠? 이렇게 카를 생략하는 이유는 회화체에서 이제 카를 이제 주로 생략을 하고 말을 하니까 그래서 카를 생략한 겁니다. 원래 문장은 카가 있는 문장이 맞는 문장이니까요. 어, 없는, 요 카가 없는 문장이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뭐 어찌됐든 회화에서는 뭐 어미만 올려도 질문 형태로 물어보는 느낌으로 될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도 뭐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카드 붙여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取ってもらえますか? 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 소금이요? 어디 있죠? 아, 이건가요? 사면타.
네, 사면타 질문입니다. 塩ですか?どれだろう? 아, これですか?
오, 자, 여기서는 뭐, 어, 塩ですか? 뭐 이건 알겠고, 그다음에 어디에 있죠가, 어, どれだろう?
네. 사실은 요 이제 한국어로 어디에 있죠? 라고 이제 해석을 했지만 사실 이 도레다로는요 혼잣말입니다. 어, 어디 있지? 도레다로 어디지? 이런 느낌으로 도레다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これですか? 요거는 이제, 이제 마미 씨에게 질문을 하는 거죠. 아, 요건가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도레다로 하면은 자기 혼자서 혼잣말처럼 하는 게 이런 의미인 거네요.
네, どれだろう,なんだろう 이렇게 なんだろう 뭐였지? 이런 식으로 이제 혼잣말을 할 때 どれだろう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네. 그 다음에 고레데스까? 이건가요? 자, 함께 짚어봤고요. 자, 세 번째 문장.
네.
아니요, 그건 설탕이고요. 강준 씨 옆에 있어요.
いや、それは砂糖ですね。강준さんの横にあります。
그건 설탕이네요 했을 때 설탕이 사토네요.
네, 사토, 사토라고 하면은 약간 좀 달아 보이지 않나요?
그런가요? <laughs> 사토 하니까 사토밥이 생각이 나는데 뭐 사토밥 먹어보면 좀 달잖아요.
<laughs>
팝콘 그리고 예.
아, 네.
자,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사토.
네, 사토는 달다. 다니까 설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설탕 그냥 사토라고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뭐 자기만의 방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강준 씨 옆에 있어요.
네, 이제 오늘 이제 요 십이 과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입니다. 강준さんの横にあります 부분인데요. 요 요코에 대해서 우리 팁에도 나와 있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요 요코, 도나리, 소바, 뉘앙스 차이라고 이제 팁에 적혀 있는데, 요 요코, 토나리는 약간 비슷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소바는 요코와 토나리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제 쓰인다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네, 요코 같은 경우는요, 그냥, 그냥 거리 상관없이 그냥 주변에 있는, 옆에 있는 모든 걸 다 이제 요코라고 합니다. 내 옆에 있는 거, 뭐 강준 씨 옆에 있는 거, 이런 모든 옆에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토나리 같은 경우는요, 이웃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가까운, 그래서 뭐 이웃집, 도나리노 토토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있죠.
네. 네, 그래서 도나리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바는요, 요코랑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소바는요, 어, 조금 심리적인 거리가 조금 가깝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私のそばにいてください. 제 옆에 있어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라는 약간의 심리적인 거리가 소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이제 한자를 보면은 이 뜻이 어떤 뜻이다라는 걸 조금 더 쉽게 어, 캐치해낼 수가 있는데, 이제 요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자를 보면은 가로 횡자예요. 이제 한자를 더 잘 아시는 분들은 이 한자를 보면 딱 아실 수가 있는데요. 어찌 보면 나를 기준으로 거리와는 상관없이 나와 같은 가로선상에 있는 모든 것을 이제 요코로 어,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토나리 같은 경우에는 이응 린자입니다. 한자가. 그래서 이거는 뭐 거리와 상관없이 같은 선상에서 가장 가까운 것, 특히 뭐 이웃 나라를 이야기한다거나 또 이웃집 뭐 토토로 뭐 이런 식으로 이웃집이라든지 옆집이라든지 이런, 어, 같은 선상에 좀 가-, 가장 가까운 것들을 이야기할 때 토나리를 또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소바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이제 측이라는 뜻입니다. 곁측. 그래서 아까 전에 뭐 레지나 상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게 심리적인 거리를 이야기할 때도 쓰고 방향에 상관없이 가장 가까운 것을 이야기할 때도 소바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게는 이렇게 한자 의미를 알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쉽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문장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하하, 여기요.
아, これですね。 <laughs> どうぞ。
음, これですね. 하하, どうぞ. 자, 이거 뭐 되게 간단한 문장인데 마지막에 나온 どうぞ. 자, 이 표현도 정말 많이 쓰죠.
네, 이 どうぞ 같은 경우는요, 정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요 どうぞ라고 할 때 약간, 어, 차를 주면서 どうぞ라고 하면요, 아, 차 이거 드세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뭐 의자를 이렇게 빼면서 どうぞ 하면요, 여기 앉으세요 라는 뜻이 되고, 예, どうぞ라고 하면요, 행동에 따라서 이런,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세요 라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뭔가 누군가의 행동을 권할 때 どうぞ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요 이렇게 줄 때도 그렇고요.
맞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도 그렇고 뭔가를 건넬 때 이제 どうぞ를 정말 많이 사용하니까 이 표현은 꼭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했으니까 직접 따라해보면서 머리와 입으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준 씨, 소금 좀 주실래요?
강준さん、ちょっと塩取ってもらえます？
강준さん、ちょっと塩取ってもらえます? 소금이요? 어디에 있죠? 아, 이건가요?
塩ですか？どれだろう？あ、これですか？
塩ですか？どれだろう? 아, これですか? 아니요, 그건 설탕이고요. 강준 씨 옆에 있어요.
いや、それは砂糖ですね。カンジュンさんの横にあります。
いや、それは砂糖ですね。강준さんの横にあります。 아, 여기 있네요. 하하, 여기요.
あ、これですね。 <laughs> どうぞ。
아, これですね。 하하, どうぞ.
야, 정말 이 하하 웃는 연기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 하하를 어떻게 읽어야 될지 참 모르겠는데 잘 하지 않았습니까?
네.
잘 하지 않았나요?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한 번 어, 고맙습니다.
이 실력이 좀 많이 느네요. <laughs> 자, 우리들의 일본어 실력뿐만 아니라 연기력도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한번 바로 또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처럼 한번 연습해 보시죠.
네.
강준 씨, 소금 좀 주실래요?
강준さん、ちょっと塩取ってもらえます？
강준さん、ちょっと塩取ってもらえます? 소금이요? 어디에 있죠? 아, 이건가요?
塩ですか？どれだろう？あ、これですか？
塩ですか?どれだろう? 아, これですか? 아니요, 그건 설탕이고요. 강준 씨 옆에 있어요.
いや、それは砂糖ですね。강준さんの横にあります。
いや、それは砂糖ですね。강준さんの横にあります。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요.
あ、これですね。 <laughs> どうぞ。
아, これですね。 <laughs>どうぞ. 자, 이렇게 연습을 해봤으니까 실전 테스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준 씨, 소금 좀 주실래요?
소금이요? 어디 있죠? 아, 이건가요?
아니요, 그건 설탕이고요. 강준 씨 옆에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요. 네, 이렇게 오늘 문장 한번 짚어보면서 실전 테스트까지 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연기하듯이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또 일본어도 또 고저 악센트가 있죠. 이런 인토네이션 같은 부분은요, 실제로 정말 그 인토네이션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약간 연기하듯이 그렇게 이제 발음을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이제 좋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로 연기하는 것처럼 저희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발음 연습하실 때 정말 실제로 내가 이 말을 쓰는 상황이 된 것처럼 이제 읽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실제 상황처럼 한번 연습해 보신다면 이제 그러한 상황들이 닥쳐왔을 때 정말 우리 연습했던 게 자연스럽게 입으로 나타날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내용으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